아이 도둑놈아.
뭐하는 짓들이야? 그러니까 늙은이들 진상이다 그러는 거 아니야?
어이, 저짝 동네는 다 돈 거야? 아, 허탕치기 싫어서 그래야. 혼자 살아? 나도 혼자 살아. 그렇게 안 보이겠지만은.
그래 보여. 내일 저녁에 뭐 하셔들?
진짜 여기서 고기 먹는 거야?
아, 내가 산다니까.
너 보험금이라도 탔어?
나 돈 없어.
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야?
도망가려는 거야 그냥? 미친 거 아니야?
맞아.
이런 인간들하고 얽히는 게 아니었는데.
맛은 어땠어요?
맛있었지?
맛있더라고.
몇 개 원칙을 정합시다. 고기는 각 일 인분, 소주는 딱 한 병, 그리고 장사가 아주 잘 되는 집만 간다. 마지막으로 비싼 고기는 먹지 않는다.
이러다 처벌받는 거 아니야?
사람한테 벌 받겠지. 야, 야!
비슷한 건으로 신고 들어온 사례랑 거의 일치하네요.
저희들이 잘못했습니다.
나이 먹고 안 창피해?
늙었으니까 세상 사람들 불편하지 않게 한쪽 구석에 찌그러져 있다가 그대로 죽으라고.
각 피고인에게.
내가 내 집 팔겠다는데 뭐가 어쩌다는 거야?
인생을 쭉 돌이켜봤는데 형님이랑 여사님이랑 고기 먹으러 다닐 때가 제일 좋았어.
그래, 인생 뭐 있나?
아이고.